이 단원 생활 속의 글. 일. 백색 소음. 이. 생활의 지혜. 삼. 문제 해결을 위한 토의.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수많은 종류의 글을 만납니다. 인터넷이나 신문, 잡지에서 다양한 글을 읽고 폭 넓은 지식을 쌓으면 우리는 더욱 윤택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단원에서는 우리 생활과 밀접한 내용을 담은 글들을 읽어보고 이야기를 나누어 봅니다. 삼. 문제 해결을 위한 토의. 토의하는 방법과 과정을 알 수 있다. 토의는 어떤 문제에 대해 서로 의논하는 것을 말합니다. 토의는 문제를 해결하고 실천할 수 있는 가장 바람직한 방안을 찾는 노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글을 읽으며 토의 방법과 토의 과정을 알아봅시다. 우리 마을 청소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 장. 우리 마을은 도시의 주택 밀집 지역과는 달리 한적하고 작은 시골 마을입니다. 세 가구가 일주일씩 돌아가며 마을 주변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외출이나 가족 여행 등으로 인해 청소가 되지 않는 문제가 있어서 주민들 사이에 갈등이 생겼습니다. 요즘에는 가을이라 낙엽이 많은데 마을 주변 청소가 제대로 되지 않아서 마을 전체가 지저분합니다. 특히 우리 마을은 시에서 지정한 청정마을로 외부 사람들이 관광을 하러 많이 오니까 마을 주변을 항상 깨끗하게 청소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마을 청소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는 주제로 토의하려고 합니다. 각자 의견을 말씀해 주세요. 청소하는 일수 때문에 주민들 사이에 갈등이 생기니까 그 문제만 보완하면 좋겠네요. 청소하는 주간을 정하지 말고 하루씩 번갈아서 청소하는 것이지요. 만약 외출해서 청소를 못할 경우에는 바로 다음에 청소하는 집과 미리 상의해서 청소 순서를 바꾼다면 불만이 없을 겁니다. 주민이 그런데요, 주민 대부분이 연세가 많기 때문에 날마다 청소 당번이 바뀌면 청소 순서를 기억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우리 집이 청소 당번이라는 것을 잊어버리고 지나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주민 삼.
저는 우리 마을 주민 모두 매일 아침에 집 주변을 청소하는 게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자기 집 주변만 청소하면 되니까 시간도 절약되고 매일 청소하니까 마을에 대한 애착도 생기고 관광을 온 외부 사람에게도 항상 깨끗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겁니다. 주민 일. 그럼 공동으로 사용하는 마을회관이나 마을 입구 주변은 누가 청소합니까? 주민 삼. 그건 부녀회에서 하면 됩니다. 부녀회에 할 일이 많아지겠지만 마을의 환경과 발전을 위한 일이니 불만이 없을 겁니다. 주민 이. 아주 훌륭한 생각입니다. 부녀회원으로서 책임감도 기르고 마을도 깨끗해질 수 있는 좋은 방안이네요. 주민 사. 그건 안 돼요. 부녀회원이 많지도 않고 마을 공동 펜션도 청소해야 하고 맡은 일도 많은데 부녀회가 청소만 합니까? 지금까지 해온 대로 세 가구가 일주일씩 청소하게 합시다. 이 장. 주민 사님의 의견은 바람직한 청소 방법을 찾으려는 토의 상황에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이제까지 해온 대로 청소하는데 세 가구가 하루씩 번갈아 청소하자는 의견과 새로운 방법으로 마을 주민 모두가 아침에 집 주변을 청소하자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다른 의견은 없으신가요?